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뜨랑낄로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여러분들이 멕시코에서 그렇게 기다리시던 오늘은 타코의 날입니다. 어젯밤에 잠을 못 이뤘어요. 너무 신나가지고 멕시코 시티에 있는 다양한 타코를 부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타코 먹기 너무 좋은 날씨고 아침이니까 배도 고프고요.
Ok, gracias.
Hola, buen día. Eso. 첫 번째 도착한 곳은 Taco de Canasta라고 지하철역에서 파는 김밥이랄까? 이렇게 타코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조식에 많이 먹고요. 여기는 밤에는 닫고 아침부터 한 점심 끝날 때까지 2시까지 연다고 합니다. 이거는 adobo라고 다진 고기? 얘네 간 자체가 되게 짜고 따뜻해요. 타코만 먹으면은 살짝 느끼해요. 그래서 여기 할라피뇨. 두 번째는 mole de verde라고 <coughs> 우거지 타코? 안에 이렇게 각종 채소와 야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타코나 보니까 고기 종류는 별로 없고요. 그래도 좀 오래 가도록 다 이렇게 반죽을 해서 타코 안에 넣어 놓은 것 같아요. 할라피뇨죠, 할라피뇨. 겁나 매워. 오, 아. <coughs> 얘는 마지막으로 chicharrón이라고. Gracias. 아, 매워. 배가 찼어요. 배가 찼는데 뭔가 살짝 부족해. Disculpe, amigo. ¿Cómo estás?
¿Están bien?
Amigo, ¿cómo es este? ¿Cuánto cuesta?
100 pesos.
이게 괜찮아. 괜찮아.
Cordobés, entonces. <laughs> Muchas gracias a ti.
Muchas gracias. 이거야, 이거. 밀짚 모자를 샀는데 괜찮지 않아요? 아무래도 이걸 쓰고 타코를 먹다 보면 좀 더 멕시코의 정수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Hola, buenas tardes. Puede tener una cosa de tacos todos, excepto de pastor.
¿Para comer aquí?
Sí, sí. Totalmente, ¿cuánto?
Sería 1, 2, 3, 4.
Cuatro. Sí, sí, está bien.
Dame agua, Dani. Dame agua.
Sí, sí, todos, por favor. Sí.
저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코집이에요. 호스텔에서 걸어서 5분밖에 안 걸리고 엄청 맛있습니다. 싸요. 보시면 각종 타코를 하나씩 시켰어요. 하나하나씩 먹어볼게요. 어우, 맛있겠다. 자, 첫 번째, 이건 양지살 같아요. 소고기 양지살이고, 타코는 멕시코 사람들한테 soul food죠. 멕시코 음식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고, 우리나라로 치면 국밥 플러스 김밥 같은 느낌이랄까? 엄청 저렴하고 selection이 많아서 삶은 것도 있고 구운 것도 있고 불에 그을린 것도 있고 각종 소고기뿐만 아니라 돼지고기, 생선 이런 모든 재료들을 그냥 이 또르띠아 옥수수 반죽에 올려서 이렇게 먹으면 그게 다 타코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소고기인데 이거는 국물에 데운 게 아니고 삶은 거예요. 아 참, 이 위에는 고수랑 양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살사는 salsa verde라고 진짜 매운 고추랑 아보카도 그런 걸로 만든 겁니다. 녹아 녹아. 와. 아무래도 고기라다 보니까 비린내가 좀 있어요. 비린내라기보다는 좀 물린다고 해야 되나? 그때 이 레몬을 뿌리는 겁니다. 원래 보통 우리 레몬이라고 하면 노란 레몬을 이야기하잖아요. 멕시코에서는 이걸 레몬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아는 라임이죠. 세 번째는 소곱창입니다. 여기에 레몬을 한가득 뿌려서 한 입 베어물면은 육즙이랑 레몬이 일단 입을 강타합니다. 마지막으로 chorizo라고 남미식 소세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코입니다. 또띠아가 제가 미국에서 타코벨 갔었잖아요. 미국에서는 보통 타코라고 하면은 hard shell로 이렇게 crunchy한 타코를 많이 주는데 저는 멕시코 시티에서 그런 타코는 못 본 것 같아요. 아마 멕시코 다른 지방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멕시코에서 또르띠아라 하면 이렇게 옥수수 반죽을 해서 만든 걸 의미합니다. 지금 좀 배가 부른데 이렇게 4개를 푸짐하게 먹은 게 44페소예요. 오늘은 제법 타코를 많이 먹을 건데요. 제가 위장이 줄었어요. 전에 남미 여행했을 때보다 미국 어디에선가부터 준 것 같아요. 차 운전을 하다 보니까 많이 못 먹어서 남미 왔으니까 또 이걸 늘려봐야죠. Señor, muy rico, muy rico.
Gracias. ¿De dónde eres, carnal?
Ah, soy coreano.
¿De esos hay en Corea?
Sí, ah, tacos. Hay muchas tacos, pero es poco diferente. Tacos de americano, como es duro, no es suave, pero este es original, ¿sí?
Ah, ya, ya.
Original de México, taco.
Sí, sí, es de aquí.
Super, muchas gracias. Hasta luego.
자, 그럼 또띠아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루 종일 먹고 싶지만 지금 배가 어느 정도 차 있는 관계로, 그리고 타코 특집이니까 또띠아도 좀 보여드릴게요. Buenas tardes, señores. ¿Puedo pagar y preguntar algo cosas sobre de tortilla, por favor?
Sí.
Sí, sí, está bien.
Maestro.
Ah, eres <laughs> maestro.
Ah, él es el molinero. Bueno, tú hazle la pregunta y él.
Gracias, gracias.
Allá atrás si quieres.
Ah. Bueno, ese es maíz.
Sí.
¿Maíz de dónde? ¿En México?
Sinaloa.
Ah, Sinaloa Norte. Agua primero.
Se calienta.
Calienta con agua ¿para cuánto tiempo?
40 minutos.
Y luego tú pones acá, allá.
Se lava.
Para limpiar. Y luego esta máquina de acá.
Sí.
Para, ¿cómo se llama este?
Masa.
Masa. Entonces tú vendes ese té allá y allá finalmente proceso para taco, para todo cosas en México.
Sí. Todo. Sí.
Masa, ¿cuánto cuesta?
A 12 el kilo.
12 de kilo. Muy, muy barato.
Muy barato.
¿Tú pones algo, cosas como sal o agua, nada?
No, nada, nada.
Solo natural, solo maíz.
Natural. Puro maíz.
Muchas gracias.
Hasta luego.
Buen día. 또르테리아라는 곳에서 너무 바빠가지고 여긴 방해를 못하겠네요. 와, 저렇게 물도 넣으시고 저 안에서 열로 이렇게 빠르게 구워내는 것 같아요. ¿Cuánto cuesta para 100 gram?
Un peso con 80 centavos.
¿Puedo tener 100 gram, por favor? 아, 저렇게 벨트가 저쪽으로 가서 여기 아래로 구워져 나오는 것 같아요. Qué bien, muchas gracias. 이렇게 또르띠아를 샀어요. 원래 100g에 1.8페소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쌉니다. 100g 했는데 또르띠아를 6개를 줬어요. 이거는 오늘 먹진 못하고 제가 호스텔에서 냠냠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는 주식이 옥수수예요. 여기 땅이 척박하고 뭐 기후가 달라서 옥수수가 지금으로부터 10,000년 전부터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즈텍 신화 같은 데 보면은 옥수수의 신도 있고요. 옥수수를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 저도 항상 또띠아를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했었는데 저렇게 가서 보니까 <laughs> 재밌네요. 그러면 지금 약간 배가 찼는데 아직 룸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한국인의 입맛에 가장 맞을 듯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타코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la. <laughs> Buen día, buen día. Taco con queso, bistec, por favor. 여기는 직접 이렇게 또띠아를 만드시네요. 그리고 이렇게 구워주시고 여기 수프에서 건져놓은 고기로 이렇게 다져서 주시네요.
Quítale los
타코가 나왔어요. 배가 많이 부른데 그리고 또 비주얼을 보니까 그냥 넘어갈 수가 없네. 치즈를 넣은 타코고요. 치즈가 많은 것 같은데. 멕시코가 또 치즈가 유명합니다. 이거는 타코라기보다는 피자에 가깝네요. 아직 또르띠아는 먹지도 않았어요.
Pues sí, sí nos vamos a vacunar. Gente manejar, alquila un carro.
치즈가 장난 없어.
No, pero Él no Él trabaja.
Trabaja ahí. Ah, él trabaja.
이 또띠아가 동그랗게 생긴 걸 납품받은 곳이랑 조금 맛이 달라요. 엄청 진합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반죽하셔서 그런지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별 설명 없이 비주얼로 끝난 타코 같아요. 저는 호스텔 가서 좀만 누워 있을게요. 와. 특히나 멕시코 시티에는 그냥 타코 파는 곳이 건너 건너 하나씩 다 있습니다. 저런 길거리 타코도 맛있어요. 평타는 치는데 지금 갈 타코는 약간 고급진 단가가 좀 있는 타코입니다. Una taco de pescado y una taco de camarón, por favor. 자, 여기는 수제 맥주집입니다. 여기 축구도 하고 있고요. 굉장히 fancy한 곳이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하나는 새우고 하나는 생선이에요. 새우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같이 먹는 게 맞지만 보여드리려고. 반죽이 해산물이니까 레몬을 좀 뿌려야겠죠. 비싼 타코를 보시면 여기 과카몰리가 올라가 있잖아요. 원래 타코집에서는 과카몰리를 안 주거든. 제가 먹방을 하면서 항상 그러잖아요. 모든 게 맛있다고. 오늘 제일 맛있는 타코예요. 비싼 값을 합니다. 와, 살짝 매운 소스를 묻히면 그 다음은 여기 생선 타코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생선 살이 있죠. 역시 해산물 쪽이라서 레몬이랑 잘 어울리네요. 좀 과도하게 뿌려보겠습니다. 생선 종류는 약간 대구 같아요. 대구. 야들야들하면서 텍스처가 살아있습니다.
오늘 영상만큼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고민 없이 행복하게 영상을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Hola. Es al pastor. Cerdo, sí?
Pastor, cerdo, ya. Con todo.
Sí, con todos, por favor.
Si quieres de pastor, acá es mejor.
Sí, acá es mejor.
Acá es mejor.
Acá es el mejor en la Ciudad de México.
Ya.
Gracias, amigo. ¿Usted es todo familia acá?
Sí.
Porque todo ve mismo.
Mismo, exactamente.
Sí, sí. Al pastor라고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여기 멕시코 시티가 은근히 중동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거는 레바논? 소고기랑 확실히 달라요. 이게 바삭바삭하면서 그 고기 자체를 양념을 해서 케밥식으로 구우는 거잖아. 살짝 매콤하고요. 살사가 와, 완벽하네. 배부른데 이 맛이 덜하지가 않아요. 여기 진짜 맛있다. 느끼한 것도 없고 살짝 맵긴 한데 금방 가셔요. Súper rico. Creo que el mejor taco.
El mejor taco.
Mi vida, sí.
La tripa.
Ah, no, no.
Oh, no, es excelente, excelente, mucho mejor, mucho mejor.
Sí, excelente. Tripa, sí. Tripa.
Uno.
Sí, uno.
Uno.
¿Puedo ver?
Claro.
Eso. 원래 하나만 먹고 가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 Hola, amigo. ¿Está bien? <laughs> Todo familia, todo brothers.
Es familia, familia, padre, sí.
Ajá.
Hermano.
Ah, hermanos. Todos hermanos.
Lúcete, avísalo para
Gracias, amigo. Sí, sí. 자, 이렇게 생긴 아까 먹었었던 내장이고요. 타코집마다 레시피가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소스 배합이라든지 얼마나 익히는지도 다를 것 같아서 배가 터질 것 같은데 그래도 왠지 먹고 싶어. 행복합니다, 진짜. 이거는 약간 맛이 순대 내장? 한국에서 먹었었던 순대 내장을 막 잘게 해가지고 떡볶이 국물에 고추장에 비볐달까?
No se la voy a...
살짝 느끼하려는데 소스가 매워가지고 이게 커버가 되네. 정말 멕시코는 먹을 걸로 행복한 나라 같아요. 다른 것도 좋지만. Súper rico.
¿Cuál gustó más? ¿Puerco o...?
Me gusta el pastor poco más, pero también es súper rico.
También, bueno.
¿Cuánto cuesta para todo?
Son 36.
36. Ah, wow, muy barato, sí.
36. Muy barato, sí.
Gracias. Buenas noches. 좀 더 갈 수 있는 타코집이 남아있는데 이것보다 더 먹으면은 제가 맛평가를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양이 왜 이렇게 줄었을까요? 자, 오늘 1년 만에 다시 돌아온 멕시코 타코 특집 2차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찍을 때나 안 찍을 때나 1일 2타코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또 다음에 기회가 닿는다면 타코 특집 3탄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Bye.